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시고요. 모든 동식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늘에 있는 달과 별서부터 모든 물, 땅, 하나님께서 지으신 공기를 우리가 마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첫 인간이 하나님과 언약을 깨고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는 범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에게는 법이 정해졌는데요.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는다. 죽고 난다면은 천국 지옥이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사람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처녀 마리아 몸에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질고와 슬픔과 눈물을 흘리시고 사람들에게 저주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사형 선고까지 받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 이유는 이 땅의 모든 아담, 첫 인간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모든 인간들이 인류가 어, 죄를 지고 태어나게 되었죠. 근데 그 죄를 깨끗이 씻는 것은 생명의 피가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의 피, 생명을 대신하는 그 피를 흘리려면은 깨끗한 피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땅에는 모든 사람들이 응애하는 순간 아담의 그 원죄를 지고 태어나는 거죠. 그래서 어, 깨끗한 피는 이 땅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킨 것입니다. 예, 십자가에 매달려 피 흘리시고 어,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십니다. 그리고 어, 제자들을 삼 일 만에 살아나서 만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함께 복음을 예, 선포하고 그리고 오백 명이 보는 앞에 하늘로 부활 승천했습니다. 인간의 첫 열매로 어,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죽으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는 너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명령하셨기 때문에 지금의 이번 이 육체는 병도 들고 늙고 죽습니다. 그리고 끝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 영혼은 죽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나중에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을 입게 됩니다. 그래요 예수 피로 죄를 씻은 사람들은 이 땅에도 주민등록증이 있는 것처럼 하늘나라에 생명책이 있는 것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예수 피로 죄를 용서받고 해결되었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에서 부활의 몸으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을 누리게 되죠. 그러나 예수 피로 죄를 씻지 못한 사람들은 죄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심판을 받고 그리고 지옥, 어, 지옥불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은 사람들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이 땅에 다시 어, 심판하러 오신다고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모든 민족을 모아두고 예수 피로 죄를 해결받은 자, 받지 않은 사람들을 에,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 예수 믿으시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지만은 어, 죄를 해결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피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이름이 없기 때문에 생명책에 기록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사람들의 선한 행동으로 어, 착함으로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아들 예수 피로 죄를 씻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예수 믿고 이 땅의 축복과 하늘의 영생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살면서 너무 무척 어렵고 사방에 막혀서 정말 도무지 일어서지 못하는 고통 중에 있을 때도 좌절하지 마시고, 또 요즘은 어, 세상이 나를 따라주지 않는다 해서 연예인들서부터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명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자살하면은 지옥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살할 그 마음을 바꾸시고 혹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참신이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속사정을 아뢰 때 하나님께서 참신이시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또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만복의 근원 되십니다. 모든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요 이 땅의 축복과 하늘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지쳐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보함 없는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래 주를 시험 걱정 모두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하고 기도드려 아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하신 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구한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신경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하고 기도드려 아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하신 오니 어찌 아니하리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너처럼 나이 먹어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였네. 아멘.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주 예수 날 오라 그러시니 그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게 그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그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게 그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주름 쌓였구나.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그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영원히 누리게 그 평안 신비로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그 평안 신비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게 참 평안 신비로다. 이 세상에 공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그 평안 신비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게 그 평안 신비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죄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그 평안 신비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게 그 평안 신비로다. 주님의 찬양. 내 영혼 비치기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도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님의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님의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기쁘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예수 믿고 공부하세요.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새겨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새겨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새겨라. 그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새겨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새겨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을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
알겠습니다. 이제 한 바퀴 할게요. 한 바퀴 할게요.
어느 교회에서 나오셨어요?
예?
어느 교회에서 나오셨어요?
아, 우리 주보 참 여기 전도지 하나 주세요. 첫병원 앞에 예수님 찬양교회.
아, 그러구나.
아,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